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침에 나와서 이 엄빠가 한 잔 먹고 있어요. 커피보다 이 엄빠가 건강에도 좋고, 사탕수수거든요. 사탕수수. 개운합니다. 한 잔 먹어. 여기 논인지 여기도 길이 괜찮네요. 오늘은 이렇게 엄빠 한 잔 먹으면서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시원하네요. 바람도 불고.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늘 아침은 바이사추로 먹겠습니다. 어? 없네? 어, 없고. 니 모이. 모이, 모이 띠엔니, 비.
ចាញ់ទៅ តែឯងទៅខ្ញុំសិន
비, 비. 어? 칭아. 이게 밥에 돼지고기, 숯불 돼지고기하고, 그 뭐지, 계란. 요걸로 오늘 아침 먹겠습니다. 이건가?
រកបាយមួយ50
응? 내 거 아닌가? 응. 아,
អញយក
어? 어,
មួយនេះពីរ
어. 아, 그러면 안 되겠다. 아, 니 바이. 바이.
បាទ
나 모이띠, 니. 니. 야, 참.
យក នេះមួយទៀតហើយបាយពីរ
니, 아니, 바이, 바이, 니, 바이.
បាយបាយ សហើយ
예. 어, 저거 바이.
អ 80
មួយ ពីរ បី មួយ
ពីរទៅយកទៅ
ពីរ បី បី បី. Thank you. អរគុណ អរគុណ. 아침 먹고 간식으로 먹을 수박 한 통 사겠습니다. 아침 먹고 간식 수박. 여기 수박이거든요. 요거 하나 사면 돼. 예? 또 톰, 톰. 오. 톰? 예? 여기 맛있겠네. 여기. 예. 오늘 점심하고 저녁은 새우로 하겠습니다. 새우로. 새우로. 1 킬로, 잠깐만.
36000.
어, 틀려. 30,000.
នេះ 30,000.
នេះ 30,000. 응?
เดี๋ยวเลือกปลาหมึกก่อน ใช่
여기 콩국수하고 고구마 무스거든요. 여기 맛있어가지고 맨날 먹어요. 삐삐. 그 다음에 고구마, 뭐, <laughs> 층안, 어? 아, 잠시. 여기 아침 먹고 나와서 여기 수영장에서 한두 시간 놀다가 들어가서 쉬면 좋아요. 이거 워터파크거든요. 지금 오픈 안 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좀 있으면 오픈할 것 같아요. 그러면 아침 먹고 나와서 바람도 쐴 겸 나와서 수영장에서 수영을 한두 시간 즐기면 됩니다.
커피가 먹고 싶으면 지나다니다 보면 이런 게 많이 생겼거든요. 이런 식으로 카페나 이런 음료수 파는데, 이게 한 잔에 2000리엘 600원이거든요. 600원. 그러니까 이런 티나 음료수를 지나다니다가 드시고 싶으면 여기서 구입하면 됩니다. 요게 보통 600원. 뭘 먹지? 이거 메뉴 좀 볼게요. 코코아, 그린 티 맞는데 오리지널 카라멜. 아, 오리지널 카라멜로 하나 먹어볼게요. 저 오늘 저녁에는 여기 야시장에서 음식을 사가지고 저기 잔디밭에서 먹겠습니다. 잔디밭에 돗자리 깔고 먹겠습니다. 야시장에서 음식을 오늘은 구입해가지고 잔디밭으로 가겠습니다. 여기가 꽃인데 하나에 1000리엘이거든요. 300원. 요거를 고르면 이렇게 선택하면 저기서 구해주거든요. 저렇게 숯불로 구워주면 저걸 가져가서 오늘은 반찬으로 쓰겠습니다. 꼬치 하나에 300원, 1000리엘. 지금 10개 선택했는데 좀 이따 오면 됩니다.
예.
<laughs>
នេះម៉ានបងនេះ3
바이.
យ៉ាងពេក
근데 오운스라 이거 추모.
ឈ្មោះរ៉ូសា
로사?
រ៉ូសាលីណា
<laughs> 로사리나. 추모 피로나. <laughs> 리나 로사.
លីណាតែឈ្មោះពីរ៉ូណា ចាលីណារ៉ូសា
간식으로 생과일 주스 하나 사갈게요. 밥 먹고 나서 이거 하나 먹게. 그냥 뭘로 먹을까?
អូឡ
얼럭? 얼럭? 응, 얼럭. 응, 얼럭 뭐. 저녁 먹고 여기서 간단한 음료 나 맥주 간단하게 먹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심심하면 이런 식으로 뭐 간단한 음료나 맥주 먹고, 요 건너편에는 여기 호수니까 호수 건너편 간단한 음료.
나 음식도 먹을 수 있는데 여기는 뭐 간단한 음료나 맥주 좀 더 먹으면 좋겠습니다. 아니면 커피 드셔도 되고. 그리고 아까 거기서 커피 한 잔 먹고 요 뒤쪽으로 오면 이 워터파크 있거든요. 저녁에는 스파 하시고 낮에는 수영하시면 괜찮겠네요. 낮에 수영하고 저녁에는 스파하고. 여기가 한 달에 정기권이 2000바트거든요. 그거 끊어가지고 저녁에 지금 오픈, 스파는 오프가 돼 있거든요. 지금 수영장만 오픈하면 정기권 끊어서 이용하시면 괜찮겠습니다. 여기가 이렇게 하고 저 끝까지거든요. 저 끝까지. 생각도 안에가 괜찮습니다. 여기.